이 땅에 지친 모든 영혼 주 예수 사랑 알게 하소서.
네, 반갑습니다. 산골의 아침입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전신갑주 마지막 부분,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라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하는 것이 방언 기도인가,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기도를 성령 안에서 하라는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케네스 헤긴 목사님은 이것이 방언 기도다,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는 방언 기도다, 이렇게 가르쳐 주셨는데 어, 저도 그 부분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령 안에서 하는 기도가 방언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그렇게 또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모든 일반적인 기도도 우리는 다 성령 안에서 해야 되죠. 성령을 벗어나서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해야 된다라고 가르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데 특별히 방언으로 기도해야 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방언에 대해서 생각할 때 사람들이 보통 아, 랄랄라 따따타 이렇게 하는 것은 방언이 아니다. 아, 그걸 계속 공격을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너무 많이 봐가지고 제가 댓글로 봐서 아, 도대체 왜 이런 식으로 계속 하시는가. 사실 저는 그 댓글 자체가 건강하지 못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그냥 방언기도 하는데 그 사람들이 하겠다면 하게 놔두면 되는 것이지, 굳이 또 댓글을 달아서 이거는 방언이 아니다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그 자체가 건강한 반응이 아닌 것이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다가 제가 아주 재밌는 생각을 하나 하게 됐습니다. 그 어벤져스 애들이 보는 그 영화, 마블 영화 있지 않습니까? 거기 보면 그 그루트라는 그런 그 캐릭터가 나옵니다. 그 그루트는 말이 딱 하나입니다. I'm Groot. 예, 그게 자기 말 전부입니다. 뭘 얘기해도 I'm Groot, I'm Groot, I'm Groot 뭐 이렇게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것을 영화를 만든 사람도, 네, 우리가 성경을 모르고 예수님을 믿지 않겠죠. 그 사람이 아마 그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도 상상력으로 그런 캐릭터를 만들어낸 거예요. I'm Groot, I'm Groot, I'm Groot, I'm Groot. 그것만 해도 말이 된다는 거예요. 다 통하더라고요, 그 안에서는. 네, 그런 걸 한번 상상을 해봤습니다. 랄랄라 따따따가 방언이 아니다 얘기하시는 분들은 좀 그 영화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루트가 어떻게 말하는가. 그 I'm Groot, I'm Groot만 해도 다 말이 됩니다. 다 알아듣고 또 그 사람들은 또 서로 대화를 하더라고요.
자, 이런 것이 우리가 좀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너무 고착돼 가지고 요거에 대해야 요거다, 요게 아니면 아니야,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해 버리는 것은 지나치게 고착된, 편향된 생각이 들 수 있다. 조금 더 폭을 넓히시고 마음을 넓히셔서 저것도 방언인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고 또 들어보시고 함께 해보시면 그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실제 방언으로서의 기능이 있다 하는 것을 알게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 안에서 기도하는 것은 방언 기도를 포함해서 다른 모든 기도도 성령 안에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혹은 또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방언이 알아들을 수 없는데 어떻게 그런 기도가 유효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질문하는 분들에게는 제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보면 어 이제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 이분이 그 두 아들을 데리고 와서 예수님께 구하는 그런 대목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뭐라고 구했느냐면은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기도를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죠. 이야, 참 정말 기회를 잘 잡아서 예수님께 나와서 이런 기도를 하다니. 그 제자들이 막 분노를 했습니다. 자기들이 이렇게 뒤통수 맞은 거죠. 선수를 쳐버렸으니까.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자, 우리가 기도를 그냥 말로써 한국말로 한다고 해서 내가 그냥 알아들을 수만 있다고 해서 내가 무엇을 구하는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도 착각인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여기서 우리는 기도를 참 많이 배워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구하는 것을 따라서 내가 뭔가 해야 되는 것도 있습니다. 희생해야 되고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것도 있고, 그 기도의 응답을 위해서 내가 실천해야 되는 대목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이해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고 막 그냥 기도해서 하나님께 달라고만 한다고 해서, 또 혹은 그렇게 뭔가 한국말로 해서 하나님께 어필을 했다고 해서 내가 기도했다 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이죠. 너희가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무엇을 구하는지 네가 모르고 있구나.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에 있어서 그냥 내가 알아듣기만 한다고 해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 합당한 태도와 그 다음에 실천과 지불해야 될 대가에 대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많이 배워가야 되겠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야고보 사도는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다. 예. 기도의 목적이나 의도 자체가 잘못되어 있으면은 그 역시 기도로서 가치가 없다. 오히려 응답받지 못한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시고, 또 잠언 이십팔 장 구 절에서는 사람이 귀를 돌이켜서 율법을 듣지 않는다면은 그의 기도도 가증하다. 기도를 열심히 했는데도 오히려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그런 기도가 될 수 있다. 오히려 자기에게도 해가 되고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기도를 하는 경우도 많다. 그것은 율법을 듣지 않는다면, 하나님으로부터 듣지 않는다면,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언 기도를 할 때도 방언은 성령께서 우리 영을 통해서 기도하게 하시는 그런 내용들이 풍성하게 들어있는데, 무조건 그냥 하나님께로부터 뭘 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내용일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나를 준비시키고 내가 세워지고 그 다음에 그런 것에서 계속 해야 될 부분이 훨씬 더 많습니다. 사실은 내가 준비가 되고 하나님께 올바른 태도로 나가고 거기에 대해서 적절한 대가를 지불하면서 그렇게 실천하면서 살아간다면은 구하지 않아도 있어야 될 것을 다 아십니다. 오히려 기도할 필요가 없는 정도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방언기도는 자기를 세우는 것, build up하는 그런 기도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세워가고 나, 내가 거기에 맞춰서 살아가고 그럴 때에 우리가 사실상 하나님께 뭔가를 막 어필한다고만 해서, 말로써 막 한다고만 해서 그게 기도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조건을 충족시키는 사람이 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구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있어야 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하나님과 그 마음이 통하고 하나님께 나갔을 때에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막 챙겨주시는 거죠. 그럴 때 방언기도는 내가 정말 있어야 되는데 잘 알지 못하고 구하지 못하는 그런까지 자꾸 방언으로서 기도하면서 채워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기도를 보면 그것, 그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적 있지 않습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 기도하는데 네, 의인 열 명까지 막 낮추어가면서 하나님께 막 간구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뭐가 있었겠습니까? 롯이 있었겠죠. 자기 조카니까. 네, 목숨 걸고 가서 구해온 조카 아닙니까? 네, 그런 소중한 조카가 거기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멸망시키신다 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쓰이겠습니까? 그런데 그 기도 안에서는 롯에 대한 말이 한마디도 언급이 없었지만 천사 둘이 그 소돔에 가서 롯을 어떻게 했습니까? 그 롯이 빠져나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시고 구하지 않았지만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아브라함과 친구가 되신 하나님께서 그 조카를 챙겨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이성적으로 또박또박 생각해서 구하는 것도 중요한 것이지만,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마음이 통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챙겨주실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되게, 그 다음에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에 계속 마음을 쏟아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갈 때에 우리의 기도는 아주 심플해집니다. 그냥 우리가 마음으로 생각만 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 이거 정말 좀, 아, 그렇네요. 그래도 그냥 하나님이 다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돼야 됩니다. 이 관계가 그렇게 돼야 되는 거죠. 막 부탁하고 애걸복걸해도 막 들어줄까 말까 하는 그런 관계는 사실 좋은 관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아, 저 사람이 아쉬운 게 있는데 내한테 말을 못 하는구나. 그럼 알아서 내가 챙겨주고, 그런 관계가 더 좋은 거 아닙니까? 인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그런 거죠. 친구가 곤경에 처해 있습니다. 말을 못하죠. 예, 왜냐하면 부담 줄까 봐 말 못해도 친구니까 그 사정 아니까 알아서 그게 필요한 것을 챙겨서 도와주는 그런 친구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사실 기도에 있어서도 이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 하는 것은 평소에 성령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아주 중요하고, 그 성령 안에서 성령과 교제하면서 성령님께 배우고 성령님이 하라는 거 하고 하지 말라는 거 안 하고, 또 제가 성령님을 더 존중하고 사랑하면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면서 그렇게 계속 나아갈 때 우리가 하는 기도도 역시 성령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고, 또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주신 방언의 은사를 잘 활용해서 그런 면에서도 풍성하게 배워야 될 부분들을 또 채워야 될 부분들을 채워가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보통 우리는 이렇게 무시로 기도하라, 또는 항상 기도하라 이렇게 했을 때 시간과 장소의 기도가 많이 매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그런 것도 우리가 소중하게 갖고 가야 될 신앙의 그런 한 자산이긴 하지만은, 그러나 장소보다는 성령께 매여서 기도해야 된다. 시간보다 성령께 매여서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무시로 또 항상 이 부분은 제가 카이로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아주 다양하게 그 때에 따라서 필요한 부분들을 하나님께 간구하면서, 또 형식도 금식을 할 것인지, 밤을 새워서 기도할 것인지, 아니면 새벽에 기도할 것인지, 아니면 계속 활동하면서 계속해서 기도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 때에 따라서 카이로스를 따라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하는 것을 배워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령 안에서 항상 기도하기를 힘쓰고, 그 카이로스, 특별히 하나님 주시는 부담, 또 기도에 대한 어떤 그런 헌신해야 될 때, 이런 것을 잘 살펴서 우리가 그때그때 적절한 기도로서 성령 안에서 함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아주 이 임팩트하고 효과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뭔가에 꽉 매여서 가는 것이 아니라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함께 성령 안에서 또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렇게 기도를 배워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